안녕하십니까. 저는 호텔경영과 14학번 백종호입니다. 이번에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있는 F&B 부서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F&B 부서도 여러 가지 부서들이 많습니다. 제가 있는 부서는 코엑스에 있는 브레서리 부서입니다. 먼저 브레서리 부서 같은 경우는 뷔페 레스토랑입니다. 뷔페 레스토랑에서는 여러 손님들께 여러 음식들을 제공하면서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은 특히 제일 인상 깊었던 거 와인과 커피, 또 칵테일 등을 여러 방면으로 다룰 수 있다는 거에서 저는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먼저 저는 호텔의 꿈을 갖게 된 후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호텔 알바를 조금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호텔에는 이론적인 것보다는 실습적인 거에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었고, 제가 찾던 중에 국호전이라는 곳을 알게 되고, 국호전은 이론도 많이 공부하지만은 커피, 와인 등 호텔에 필요한 실무 위주의 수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국호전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호텔 인력 양성 서비스 수업을 했을 때가 가장 인상에 남았습니다. 서비스를 하면서 호텔에 대해도 제가 경험하지 못한 객실, 그쪽 업무에 대해서도 배우게 되었고, 또한 실제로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하는 그런 활동, 그 서비스 과정들이 저는 너무 인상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객실 업무, 제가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호텔 업무에 대해서 한 번 더 배울 수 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고, 또한 실제 호텔에서 종사하시던 지배인님들, 과장님들 앞에서 제 호텔 서비스하는 모습을 시연함으로써 거기에 평가를 받고 부족한 점, 잘한 점을 들으면서 제가 한 번 더 호텔 서비스인에 대해서 발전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인터컨티넨탈 호텔 면접 분위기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생각하는 그런 고지식한 그런 면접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일단 처음에 면접 보는 순간 이 호텔에서 한 번 더 들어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제가 면접하는 입장이지만은 면접관이 또 면접하는 사람의 그런 생각과 또 긴장했던 모습들을 먼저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고, 그런 편안한 면접 분위기 속에서 정말 편안하게 면접을 봄으로써 면접 보는 사람의 진짜 인성, 또 이 호텔에 대해 생각, 정말 진중한 생각들을 그런 파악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저는 제 진가를 정말 알아줬기 때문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면접 분위기도 정말 좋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제 1학년 때부터 제 담당 교수님, 저희를 가장 많이 신경 썼던 교수님인 박상민 교수님이 그래도 가장 감사드리고 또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왔던 것도 박상민 교수님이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취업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부학장님도 다른 교수님도 많은 도움을 주셨지만은 박상희 교수님, 네, 많은 도움으로 제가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